무료 툴 블렌더 3D로 미디어를 만들어서 취업을 하거나 돈을 버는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누적 수강생 7,000명 이상이었던 호야초의 블렌더 3D 클래스가 새로운 강의로 최초 공개됩니다. 우리 수업에서는 기능 및 인터페이스부터 작은 무대, 집, 소품, 캐릭터 등 다양한 작품을 같이 만들어 보면서 기초부터 상급자까지 가는 과정으로 3D 전반의 기술을 배울 것입니다. 저 호야초는 2D 디자이너로 7년, 3D 디자이너로 3년을 현업에서 일했고 현재 창업하여 외주 및 미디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단순히 모델링이나 캐릭터만 다루는 것이 아닌 3D 전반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. 기존의 호야초 강의에서 질문 응답 댓글이 13,000여 개였습니다. 수강 시에 막히는 부분을 질문하지 못해 답답한 경험 있으시죠? 호야초의 강의에는 여러분들이 수강 시에 막히는 부분을 Q&A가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새로운 호야초의 블렌더 강의는 윈도우 버전과 맥 버전의 영상이 각각 따로 제공됩니다. 여러분들이 가진 기기에 맞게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. 혹시 3D를 배운 적이 없어서 고민하고 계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저도 블렌더를 시작할 때 혼자 배웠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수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초급부터 중급, 상급자까지 가는 여정에 저 호야초와 함께하세요. 시작을 망설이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클래스를 수강해보세요. 강의 영상을 소장하는 것이 아닌 여러분들의 실력을 평생 소장하십시오. 저 호야초가 함께합니다.